노래하는 성경. 한곡의 노래로 한 권의 성경을 배운다. 노래하는 성경은 성경의 중요한 구절들을 뽑아서 쉬운 찬송가의 가사로 붙여 노래로 만든 동영상입니다. 각 책의 중요한 구절을 기억하고 말씀을 중심으로 책의 문맥을 잡기에 유익합니다.
오늘은 대선지서로 들어가 이사야서로 만든 노래를 소개합니다. 이사야서는 대부분 시로 되어 있으나 특이하게 칠, 팔 장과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이 긴 산문으로 되어 있어 우리에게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힌트를 줍니다.
두 이야기는 모두 윗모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웃시야 왕은 이사야가 적의 공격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을 듣지 않고 앗수르의 조공을 바침으로써 형제국인 북이스라엘 멸망의 씨앗이 됩니다.
반면 히스기야는 강대국 앗수르의 말을 듣지 않고 이사야에게 기도를 부탁하며 하나님을 의지한 결과 승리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후대에게 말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주께서 보좌에 앉으셨네. 스라비그를 찬양하네. 거룩 거룩 거룩하다. 주의 영광 충만하도다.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나의 힘이요 노래라. 주께서 징조를 주셨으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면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나의 힘이요 노래라. 앗수르 산헤립 공격하니 히스기야는 기도하네. 여호와 사자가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 죽였네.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나의 힘이요 노래라.
새 하늘 새 땅을 창조하니 이전의 것은 기억 없고 내 창조로 인해 너희들은 기뻐하며 즐거워하리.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나의 힘이요 노래라.
가사에 사용된 주요 구절들을 통해 이사야서의 문맥을 관통해 보겠습니다.
선지서는 보통 선지자가 소명을 받는 장면으로 시작하는데 이사야서는 유다의 타락상을 고발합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소명을 받는 장면은 육 장에 가서야 등장합니다.
이사야 육 장 이 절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삼 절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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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사야는 거룩이 세 번 반복되는 지극히 거룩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 화로다, 망했다 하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거룩을 기준으로 심판하신다면 유다의 심판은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꺼? 부르셨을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며 이사야가 응답했습니다. 그러나 백성은 이사야가 전하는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할 것이 예언됩니다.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의 침공으로 유다왕 아하스가 벌벌 떨고 있을 때 이사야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권합니다. 못 믿겠으면 여호와께 기드온의 솜털 시험 같은 징조를 구해보라고 하지만 아하스는 구하지 않겠다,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다며 정치 외교적 수단을 선택합니다. 강대국 앗수르의 도움을 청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징조를 주어버리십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유다의 요청을 받은 앗수르는 아람을 멸망시키고 북이스라엘을 정복하였습니다. 군사 동맹으로 출발했던 남유다도 앗수르의 속국으로 전락해버립니다. 그나마 남유다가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임마누엘이 유다를 보호하셨기 때문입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백성에게 이사야는 외칩니다.
이사야 십이 장 이 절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이는 이사야서의 핵심 요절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이십니다.
그의 지극히 거룩함 앞에 아무도 살아날 길이 없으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 왕도 처음에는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쳤고 애굽이 도움이 될까 기웃거리는 정치 외교적 활동으로 나라를 세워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앗수르는 남유다를 속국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정복하여 직접 통치하고자 했습니다.
삼십육 장 일 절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히스기야 왕은 더 이상 정치 외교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일 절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신하들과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고 선지자 이사야에게 가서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결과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육 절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후 앗수르는 유다를 침공하지 못했고 히스기야는 나라를 세워갔습니다. 죽을 고비에도 기도하여 생명을 십오 년 연장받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이 등장했을 때 교만하여 군사력과 경제력을 자랑하며 동맹이 됩니다. 이사야가 나섰지만 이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충만하지 못하면 또다시 과거의 어둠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새로운 나라, 늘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 나라를 약속하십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죄가 발견될 때마다 진멸해버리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 하늘과 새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새 창조를 맛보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팔 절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그 나라가 구약시대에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임마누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사야서는 독자에게 아무것도 아닌 북이스라엘 아람 연합군의 공격에 벌벌 떨다가 하나님을 의뢰하라는 이사야의 권면을 거부하고 임마누엘도 거부하고 앗수르의 도움을 청해 형제 나라를 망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나라도 앗수르의 속국이 된 아하스 왕을 닮을 것인가? 아니면 앗수르라는 당대 최고로 강했던 제국의 위협에도 눈 하나 깜짝 않고 하나님께 의뢰했더니 하나님이 앗수르 군대를 하루아침에 십팔만 오천 명을 죽여 자국으로 물러나게 한 히스기야를 닮을 것인가? 묻습니다. 당연히 아하스보다는 히스기야를 선택하겠죠. 그러나 교만한 히스기야가 되지 않기를 기도해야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새 하늘과 새 땅을 매일매일 맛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즐거워하며 이사야서의 요절로 노래하겠습니다.
주께서 보좌에 앉으셨네. 스랍이 그를 찬양하네. 거룩 거룩 거룩하다. 주의 영광 충만하도다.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나의 힘이요 노래라. 주께서 징조를 주셨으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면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나의 힘이요 노래라. 앗수르 산헤립 공격하니 히스기야는 기도하네. 여호와 사자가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 죽였네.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나의 힘이요 노래라. 새 하늘 새 땅을 창조하니 이전의 것은 기억 없고 새 창조로 인해 너희들은 기뻐하며 즐거워하리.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나의 힘이요 노래라.